묵도하시겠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하나님 아버지, 이월 한 달을 우리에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거저 받았지만 세월을 아끼는 지혜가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십 장 전능왕 오셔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십 장입니다. 전능왕 오셔서 주 이름 찬송케 하옵소서. 영광과 권능의 성부여 오셔서 우리를 다스려 주옵소서. 강생한 성자여 오셔서 기도를 들으소서. 택하신 백성들 복 내려 주시고 거룩한 마음을 주옵소서. 위로의 주 성령 오셔서 큰 증거 주옵소서. 전능한 주시여 각 사람 맘에서 떠나지 마시고 계십소서. 성삼위일체께 한없는 찬송을 드립니다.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월 세 달을 시작하며 주님 앞에 나와 엎드립니다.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에게 이월 한 달을 살 수 있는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주님 때문에 승리하는 한 달 되게 하옵소서. 예물 드리는 손길이 있습니다. 이 예물에 담겨있는 기도 제목을 들으시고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사무엘상 팔 장입니다. 사무엘상 팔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조금 긴데요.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이 늙음에 그의 아들들이 들을 이스라엘 사사로 삼으니 장자의 이름은 요엘이요 차자의 이름은 아비야라. 그들이 브엘세바에서 사사가 되니라. 그의 아들들이 자기 아버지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고 이익을 따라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굽게 하니라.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모여 라마에 있는 사무엘에게 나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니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한지라. 우리에게 왕을 주어 우리를 다스리게 하라 했을 때에 사무엘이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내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내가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오늘까지 그들이 모든 행사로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겨 너희도 그리하도다. 그러므로 그들의 말을 듣되 너는 그들에게 엄히 경고하고 그들을 다스릴 왕의 제도를 가르치라. 사무엘이 왕을 요구하는 백성에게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말하여 이르되 너희를 다스릴 왕의 제도는 이러하니라. 그가 너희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의 병거와 말을 의거하게 하리니 그들이 그 병거 앞에서 달릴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아들들을 천부장과 오십부장을 삼을 것이며 자기 밭을 갈게 하고 자기 추수를 하게 할 것이며 자기 무기와 병거 장비도 만들게 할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딸들을 데려다가 향료 만드는 자와 요리하는 자와 떡 굽는 자로 삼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말과 포도원과 감람원에서 제일 좋은 것을 가져다가 자기의 신하들에게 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곡식과 포도원 소산의 십일조를 거두어 자기의 관리와 신하들에게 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노비와 가장 아름다운 소년과 나귀들을 끌어다가 자기 일을 시킬 것이며 너희의 양떼의 십분의 일을 거두어 가리니 너희가 그의 종이 될 것이라. 그날에 너희, 너희가 택한 왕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되 그날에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응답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백성이 사무엘 말 듣기를 거절하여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우리 왕이 있어야 하리니 우리도 다른 나라들 같이 우리 앞에 나가서 우리의 싸움을 싸워야 할 것이니다 하는지라. 같이 읽을까요? 사무엘이 백성의 말을 다 듣고 여호와께 아뢰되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들의 말을 들어 왕을 세우라 하시니 사무엘이 이스라엘 사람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성읍으로 돌아가라 하니라. 아멘. 사무엘상 팔 장은 이스라엘이 사사시대 선지자 이런 것보다 이제 왕정시대를 원합니다. 왕이 다스리는 나라가 되기를 원해요. 원래 이스라엘은 신정 제도를 가지고 있었어요. 신, 신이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제도, 신정 제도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제 신정 제도 말고 왕정 정치를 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왕이 다스리기를 원해요. 이 신정 정치와 왕정 정치의 큰 차이점은 왕은 눈에 보입니다. 근데 신은 눈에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다른 모든 나라들은, 주변에 있는 나라들은 왕정 정치를 하는 거지요. 왕이 나라를 다스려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정 정치를 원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또 이렇게 된 계기가 있어요. 그 계기는 이스라엘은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켜서 이스라엘이라는 한 나라가 시작이 되는 거죠. 모세가 하나님이 세운 사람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투표해서 모세를 세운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모세를 세웠어요. 그 다음 여호수아를 하나님이 세워요. 하나님이 여호수아를 세워요. 그래서 여호수아가 다스렸죠. 근데 여호수아가 죽은 이후에 이제 하나님께서 사사를 세워요. 사사들이 이스라엘을 이끌어갔습니다. 사사가 죽으면 하나님이 또 사사를 세웠어요. 그 사사 시대가 되는 거예요. 이 마지막 사사가 엘리 제사장이에요. 엘리 제사장이 죽은 이후에 하나님은 선지자 사무엘을 세워서 선지 시대를 열었습니다. 근데 이 사무엘이 늙어서 자기 아들들을 사사로 세워놨어요. 근데 이 아들들이 하나님 말씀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리는 것이 아니고 뇌물을 받고 타락해요. 그걸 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신은 이제 나이가 늙고 당신 아들들은 타락되었으니 우리에게 이런 사사제도 말고 이제 왕을 세워달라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사무엘이 하나님께 엎드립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세워달라 하는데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께서 왕을 세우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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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움이 있다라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경고하라. 그들이 너 사무엘을 거절하는 것이 아니라 나 하나님을 거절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오 절 한번 읽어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왕을 세워달라 얘기하는지 오 절 같이 읽습니다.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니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한지라. 이게 보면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모든 나라, 주변에 있는 다른 모든 나라와 같이 왕을 세워달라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세상을 따라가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진정한 왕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세상 사람들 따라가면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 말씀 따라가야 됩니다. 아멘입니까? 아이, 뭐 세상 사람들도 다 그렇게 하는데. 아니요. 세상 사람이 아무리 다 그렇게 해도 우리는 하나님 말씀 따라가야 됩니다. 우리 말씀 중심, 하나님 중심, 그렇게 살아야 합니다. 우리의 최우선순위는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제 사무엘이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희를 버림이 아니라 너를 버림이 아니라 나를 버리는 것이다. 칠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라. 나를 버려. 내가 왕인데 그들이 내가 왕이 되는 것을 원치 않는다. 팔 절 구 절 내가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오늘까지 모든 행사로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길 같이 너에게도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그들의 말을 듣되 너는 그들에게 엄히 경고하고 그들을 다스릴 왕의 제도가 어떤지를 가르치라 하며, 이제 왕의 제도는 무엇이냐 하며 쭉 얘기해 줍니다. 왕의 제도는 이제 너희들의 왕에게 세금을 내어야 된다. 그리고 왕의 신하들을 너희들이 이제 다 먹이고 해야 된다. 너희들에게 있는 좋은 밭, 좋은 종, 노예 다 왕에게 바치고 너희들은 왕의 다스림을 받아야 한다 하며 쭉 왕이 세워졌을 때 어려운 일들을 경고합니다. 그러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사무엘의 경고를 듣지 않습니다. 십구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십구 절 이십 절 다 같이 읽죠. 백성이 사무엘의 말 듣기를 거절하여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우리 왕이 있어야 하리니 우리도 다른 나라들 같이 되어 우리의 왕이 우리를 다스리며 우리 앞에 나가서 우리의 싸움을 싸워야 할 것이니다 하는지라.
이 사무엘 선지자의 경고를 그, 그들은 듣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왕이 필요합니다. 왕을 주소서 계속 얘기해요. 하나님께서는 계속 달라니까 줘요. 그래, 너희들이 원하니 그래, 왕을 세워주마. 그래서 세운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 사울 왕이 됩니다. 사울은 남 보기에 참 좋았어요. 키도 크고 보통 사람의 머리가 하나 더 있었어요. 키도 크고 잘생겼어요. 그래서 백성들이 너무너무 좋아해요. 백성들은 눈에 보이는 것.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데 왕은 눈에 보여요. 그래서 이 이십 절도 우리도 다른 나라들 같이 되어 다른 나라 같이 하겠다는 거예요. 다른 나라 같이. 여러분, 우리는 세상 따라가면 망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최우선순위, 하나님 말씀을 최우선순위. 우리는 언제나 무엇을 결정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겠는가, 이걸 항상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이 뭘 원하시는가, 이 두 가지를 늘 생각해야 합니다. 무엇을 할 때, 뭘 결정할 때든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인가? 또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인가를 항상 염두에 두고 결정을 하고 행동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왕이 되는 삶, 결국 예수님이 주인 되는 삶을 얘기합니다. 예수님이 주인 되면 아무리 큰 문제에도 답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주인 되면 우리는 염려, 근심 걱정할 이유가 없습니다. 주인이 다 알아서 합니다. 우리는 그저 주인에게 순종하면 되는 것입니다. 종이 주인이 시키는 일에 대하여 걱정한다는 것은 월권입니다. 어제도 제가 어떤 선교사님하고 많은 대화를 나눴는데 그 선교사님 부부가 목사님, 예수님이 주인 되면 진짜 걱정, 염려, 근심 없습니까? 이렇게 물으시더라고요. 네. 모든 염려를 주께 맡겨라.
너희 모든 염려를 주께 맡겨라. 주께서 돌보실 것이다. 그게 성경에 나와 있어요. 베드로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맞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염려를 여러분이 이고 다니지 마시고 염려를 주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 옛날 그 부흥사들이 그런 설교 많이 하셨죠. 마차를 이 구루마라 그러죠. 옛날에는 버스가 없었고 구루마가 이렇게 동네로 지나가면 그 농부들이, 할머니들이 짐을 지고 가다가 그 구루마를 끌고 가는 사람 마차를 끌고 가면 여보시오 나 좀 태워주시오 그러면 오 세워가지고 그 이 마차에 그 할머니를 태워드립니다. 근데 그 할머니가 이 마차에 이제 그 구루마에 탔는데 물건을 계속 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주인이 아, 그 할머니 그 왜 그 짐을 마차에 타서 그렇게 이고 있습니까? 옆에 내려놓으시오. 그러니까 내가 마차 탄 것도 미안한데 짐까지 내려놓으면 되겠습니까? 하면서 이고 있다는 그런 예화를 들었어요. 여러분들이 교회에 와서 주님에게 우리의 짐을 다 내려놔야 돼요. 짐을, 예수를 믿는다 하면서도 짐을 지고 있어요. 또 기도할 때는 내려놨다가 집에 갈 때는 다시 또 올려가지고. 우리 부흥사들이 그런 얘기를 많이 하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여러분의 주인이십니까? 주인에게 여러분의 모든 짐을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그 짐을 내려놓고 기도하고 갈 때는 또 이고 가지 않기 바랍니다. 그 짐을 끝까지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너희 염려를 주께 맡겨라. 주께서 너희를 돌보시리라. 우리는 눈에 보이는 증거를 자꾸 원해요. 눈에 보이는 왕을 원해요. 주님은 눈에 안 보이시죠? 눈에 안 보이는 주님을 왕으로 모시고 그 주님께 모든 걸 맡기고 사시는 삶이 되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의 이 그 성경을 큰 눈으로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로 살았잖아요. 노예로 살다가 이제 모세가 나타나고 여호수아가 나타났다가 사라지고 사사정국시대가 옵니다. 사사정국시대는 왕이 없는 시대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이 없으므로 자기 소견대로 자기 멋대로 살았다. 그렇게 나와요. 그리고 그 다음부터 이제 이 선지자 시대가 시작이 되면서 이제 왕을 세우잖아요. 왕정 시대가 와요. 그래서 수많은 처음에 사울 왕, 다윗 왕, 솔로몬 왕, 이 세 명의 왕이 지나고 이제 나라가 이 르호보암이 나타났다가 나라가 두 쪽으로 나눠지고 북이스라엘, 남이스라엘 열왕 시대가 와요. 수많은 왕들이 나타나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왕을 원했잖아요. 하나님이 그냥 수많은 왕들을 세워줘요. 왕이 다스리는데 이 나라가 다 엉망이 되고 결론은 어떻게 됩니까? 수많은 왕들의 결론이 어떻게 됩니까? 포로 시대가 됩니다. 포로 시대. 왕은, 세상 왕은 결국 우리를 포로로 만드는 거예요. 왕들이 나타나면, 세상 사람들이 왕이 될 때, 우리가 세상을 따라갈 때 포로 시대가 오는 거예요. 이 포로 시대 끝에 사백 년 암흑기가 와요. 그게 성경이에요. 그러다가 사백 년 암흑기 끝에 진정한 왕이 나타나지요. 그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이게 성경이 얘기해 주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을 따라가고 세상을 왕으로 삼고 가면 우리의 결론은 포로이며 우리의 결론은 암흑입니다. 우리의 진짜 왕은 예수가 되어야 합니다. 예수가 왕이 되는 시대. 그 왕이 되기 위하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로마서 십사 장 구 절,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은 우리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예수님이 여러분의 진짜 주, 진짜 왕 되시길 축원합니다. 오늘도 이월 한 달도 예수님이 왕이 되는 한 달이 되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이 왕이 되거나 내가 왕이 되는 삶을 내려놓고 주님이 왕이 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주님이 주시는 평안, 주님이 주시는 기쁨 넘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